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래티비 디스타티비 학교의 기사님, 오늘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랄리 포인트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오늘 첫 번째 테란 대 저그죠. 저그 대 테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그 대 테란전 같은 경우 테란 대 저그와 싸워서 저그 대 테란 대 테란과 저그와 싸워서 테란과 저그의 대결. 테란과 저그가 싸우면 누가 이기겠습니까? 테란과 저그와 싸우면은 테란과 저그 중에 하나가 이기는 경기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짓거리고 있죠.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찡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번만 더 채팅하면 블랙리스트 들어갑니다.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페이스북 메시지로, 이티님 저 블랙리스트가 되어버렸는데 이거 풀어주시면 안 되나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정말 블랙리스트 안 주는 방송에서 얼마나 짓거렸길래 블랙리스트를 먹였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본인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정말 문제가 많아요. 저그 최종병기 보여주세요 이러시네요. 저그의 최종병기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그의 최종병기는 바로 바로 울트라리스크죠. 울트라리스크 뽑습니다, 여러분들. 울트라리스크. 울트라리스크맨, 울트라맨, 주발맨. 자, 드론 하나 더 뽑아주도록 하면서 센터로 갑니다. 대각선. 자, 랄리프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대각선. 8배럭인가요? 굉장히 빠르네요. 벙커링 대비합니다. 8배럭이네요. 8배럭이야. 막아야 돼. 굉장히 잘 막았다. 기가 막히게 막았는데? 마린 한 개야. 충분히 잡을 수 있어. 뭐야? 이겼다! 이렇게 벙커링을 막으시면 되겠어요. <laughs>